아버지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거예요?
아들아, 이 아버지는 말이다, 세계 정복을 해야 한단 말이다. <laughs>
에휴, 그럼 어쩔 수 없지. 야! 비켜요, 비켜!
어?
아이고, 머리야.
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허리야.
저게 뭐지? 아, 배고파. 빨리 먹어야겠어.
음, 서브웨이? 응? 저번에 뀨피디가 지 혼자 처먹었던 샌드위치 가게 아니야?
에? 빨리 가봐야지.
그, 같이 가.
어서오세요. 서브웨이입니다.
음, 이탈리안 비엠티 하나 하고 커피 하나 주세요.
세트로 하시면 저렴한 가격에 쿠키도 먹을 수 있어요.
음, 쿠키? 아, 맛있어 보인다. 하지만 살찌겠지? 괜찮아요.
꿀꺽,
오, 맛있어 보인다.
꿀꺽.
아버지는 꿀꺽밖에 할 줄 몰라요?
음...
에휴,
여기 주문하신 이탈리아 비엠티하고 커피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
빨리 집에 가서 먹어야지. 꺄!
어이, 아가씨, 그 샌드위치 맛있어 보이는데 이름이 뭐?
우와, 엄청 빠르다.
으, 나는 샌드위치 이름 물어보려고.
그렇게 상체가 기니까 무서워하죠. 빨리 샌드위치 사 먹어야겠다.
같이 가.
어서오세요. 서브웨이입니다.
치킨 데리야끼하고 화이트 초콜릿 마카다미아 쿠키하고 콜라 주세요. 오이하고 토마토는 빼주시고요. 싫어하거든요. 아버지는 뭘로 주문하려고요?
음, 어쩌지? 서브웨이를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애들한테 창피하게 모른다고 할 수도 없고. 음, 그렇지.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, 특별한 소스 양상추, 치즈 피클 양파까지. 빠라빠빠빠.
예? 아니, 언제적 빅맥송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? 그리고 여긴 맥도날드가 아니라 서브웨이라고요.
이 애비는 맥도날드밖에 안 가봤어요.
여기는 자기가 고르고 싶은 대로 골라 먹는 샌드위치 가게라고요.
음, 그렇구나. 음, 그럼 이탈리안 비엠티 채소 팍팍 채워서 하나, 스프라이트 하나, 쿠키 하나 주쇼.
네, 손님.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쿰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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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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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캬!
쿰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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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 꿀꺽 꿀꺽.
크아! 다 먹었으니까 계산해야지. 얼마예요?
로이드, 잠깐만. 오늘 이 샌드위치는 이 애비가 사마.
진짜요?
저만 양반 얼마유?
다 합해서 이만 원입니다.
여기 카드 받으쇼. <laughs> 여기서 아버지다운 모습을 보이는 거야. 멋있어 보이겠지?
삐빅! 사용할 수 없는 카드입니다. 에?
어, 로이드, 잘 먹었다.
에? 거기서!
손님, 계산하고 가셔야죠.